고양이 자궁축농증 같은 경우는 이제 주 증상인 식욕결핍이고 복부팽만이고 배뇨곤란입니다. 고양이 자궁축농증 같은 경우는 이제 주 증상인 식욕결핍이고 복부팽만이고 배뇨곤란입니다. 방사선상 후복강 내 자궁이 확장된 걸 확인하고 초음파를 통해서 재확인한 후 수술하는 상황을 갖다가 결정을 해야 됩니다. 검사 결과 자궁축농증이 확인이 되어 상의를 한 다음에 자궁 난소 적출술을 진행하기로 한 케이스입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수술하기 전에 충분한 수액 처치와 항생제 처치 후에 수술을 진행한 케이스입니다. 수술은 전신마취하에서 자궁하고 난소를 개복하여 자궁과 난소를 제거하는 수술을 진행을 했습니다. 수술 후에는 아이의 진통이라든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패혈증이라든지 염증이 문제가 될 수 있으므로 충분한 항생제와 충분한 진통제 그리고 충분한 수액을 통해서 소화를 시켰습니다. 수술 후에 아이한테 있었던 복막염 소견을 확인하기 위해서 엑스레이를 촬영을 하였고, 엑스레이 촬영 결과 양호하게 나왔기 때문에 수술은 잘 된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진통 처치와 함께 항생제 처치를 통해서 아이를 회복을 촉진을 시켰습니다. 그리고 입원 기간 동안 아이가 식욕이 돌아오는 걸 확인한 다음에 아이가 퇴원할 수 있도록 유도를 했고, 2박 3일 입원 후에 아이는 퇴원을 하였습니다. 퇴원을 한 이후에 한 3일 후에 왔을 때는 아이의 식욕도 돌아왔었고 활력도 많이 좋아진 상태였습니다.